전통을 품고 혁신을 꿈꾸다 성균관 트렌드. 안녕하세요. 오늘 성균관 트렌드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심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환경 문제와 이를 해결하기 위한 첨단 과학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환경 문제는 십팔 세기 산업혁명 이후 인류가 꾸준히 직면해온 가장 큰 도전 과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산업 폐수와 기름 유출 문제 해결을 목표로 한 대용량 연속 유수 분리기의 개발 사례를 중심으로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이 시간을 위해 특별히 성균관 트렌드에 우리나라의 환경 오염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 밤낮 없이 열심히 연구하시는 교수님을 모셨습니다. 교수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균관대학교 기계공학부 최경후 교수입니다.
네, 오늘 나노기술로 극복하는 폐수와 환경오염과 나노필터 자동 연속 유수분리기의 산업 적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교수님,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환경 문제는 산업화 이후 계속 심화돼 왔다고 들었는데요. 초기 산업화 시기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고 그것이 오늘날 환경 보호 노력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어, 산업혁명 이후에 인류는 석탄 연료를 쓰기 시작했고 어, 이 때문에 많은 편리함과 어, 생산의 효율성을 얻었지만 문제는 그것으로 인한 여러 가지 환경 문제, 즉 대기, 태양, 수질 이런 오염 문제에 대해서 아, 직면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인류는 이에 대한 어, 불편함에 대해서는 크게 생각하지 하지 못했고 편리함 쪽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왔는데요. 아, 이제 이십 세기 중반에 접어들면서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한 이슈가 결국 어, 지구 전체로 퍼지게 되면서 여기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노력이 있습니다. 아, 특히 천구백오십 년대 일본의 미나마타병 같은 경우는 폐수로 인한 인간에 대한 어떤 생체적인 질환의 형태로 나타나, 나타나게 되었고, 특히 어, 천구백칠십이 년 스톡홀름에서 열린 유엔 인간환경회의에서는 환경보호에 대한 인식을 크게 높이는 어떤 역할을 하게 된 중요한 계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해 주실 성균관대학교 스마트 에너지 실험실의 연구는 어떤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것인가요?
저희는 주로 공장 폐수 혹은 어, 해양오염에 관련돼서 물과 기름이 섞여 있는 어떤 오염에 대한 정도를 어, 낮추고자 이것을 효율적으로 그리고 극단, 극단적으로 물과 기름을 어, 높은 효율로 낮-, 분리하고자 하는 어, 기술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아, 특히 이 기술을 위해서 중요한 것은 필터, 투디 메쉬나 혹은 쓰리디 메쉬로 형태로 되어 있는 필터의 표면을 극친수성 혹은 극발수성으로 만들면서 물과 기름을 효율적으로 분리를 시키고 대용량 처리를 위해서 균등 분배를 시킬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 대용량, 어, 유수 분배를 위해서는 적절한, 어, 밸브 제어와 그리고 배관 설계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 전산 유체역학 씨에프디를 사용해서 수행하는 여러 가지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균등 유량 분배 설계라고 하셨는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설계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우선 설계는 세 단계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배관 설계가 되겠는데요. 이 배관 설계를 위해서, 어, 유수가 들어오게 되는 inlet 쪽에 side inlet, front inlet, 그리고 above inlet 이 세 가지 케이스에 대해서 전산 유체 역학을, 어, 적용시켜서 분석을 했고요. 어, 이 중에서는 side inlet이, 어, 유체의 흐름을 가장 편차를 줄일 수 있고 그리고 균등한 분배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어, 일단 첫 번째 단계에서 설계된 배관 설계에, 어, 밸브 제어 시스템을 달아서, 어, 이를 가지고 적절한 유량을 조절할 수 있게 하는 모델을 최적화하는, 어, 단계를 수행하고 있고요. 어, 세 번째 단계에서는, 어, 이런 실험 모델들이 결국 산업 현장에서 잘 쓰일 수 있게 transient 모델을 적용해서, 어, 산업 현-, 현장 적용성을 높이고 여기에 대한 개선 방안을, 어, 저희가 모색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체계적인 과정인데요. 그렇다면 side inlet 방식이 특히나 유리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아, side inlet 방식은, 어, 유체가 inlet을 따라서 들어왔을 때 어떤 벽면에 부딪히고 나서 이 흐름이 왜곡되는 현상을 줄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고, 이를 통해서 균등한 분배를 실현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front inlet 같은 경우는, 어, 들어온 유수가 배관 내부의 벽을 따라서 계속 흐르면서 곳곳에 위치한 아울렛으로, 어, 나갈 때 특정 아울렛으로 집중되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균등 분배가 불가능한 것을, 어, 씨에프디 분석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밸브 제어와 관련된 연구에서도 흥미로운 성과가 있었다고 들었는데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러한 최적화된 밸브를 사용해서, 어, 균등 분-, 분배에 관련한, 어, 괄목할 만한 연구 성과를 이룰 수 있었고요. 균등 분배에 관련돼서 이 기존의 기술보다 그 표준 편차를 열 배 이상 줄일 수 있는, 어, 괄목할 만한 연구 결과를 얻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적용할 수 있게 되는 가장 중요한 핵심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연구의 최종 목표와 앞으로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어, 최종 목표는 대규모 연속 유수 분리기를 보다 발전시켜서 이를 산업 현장에, 어, 적용시키는 것입니다. 특히 시스템의 효율성을 높이는 것이 가장 중요할 텐데, 어, 현재는, 어, 고정된 inlet 유량을 기반으로, 어, 실험을 하고 있지만, 어, 앞으로는 산업 현장의 적용성을 고려해서 transient 모델을 기반으로 한, 어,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실험으로까지, 어, 적용시킨 후에 이를 비교 분석해서 실제 산업 현장에서 쓰일 수 있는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최종적인 목표고요. 이 개발된 시스템을 통해서는, 어, 환경보호와 그리고 산업 효율성을 동시에 높일 수 있는 어떤 목표를 잡는 것이 우리 시스템의 가장 큰 목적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성균관대학교의 최경후 교수님과 함께 나노 필터 자동 연속 유수 분리기의 산업 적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자리를 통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과학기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